그냥 올라올 때 못 올라올 수 있지.
이나 오토 캠핑으로 여기 옆으로 사이드로.
아, 집게 여기 있네.
저거 화목난로 거.
아, 이거?
응.
아, 그거 쓰면 되지.
오, 오, 오. 나무 더 넣어?
어?
나무 더 넣어?
손아야지.
여보, 자기 뒤에도 있어. 장작.
이거 금방 타가는데 이거 가늘어서? 굵은 걸로 봐.
이거 굵은 거야? 그치, 굵은 거 다 태워.
이거 가늘은 거는 저 안에서 떼더라도.
응. 아니야, 이게.
또 있잖아.
어디?
예.
아, 이게 또 가늘어, 이거.
응?
내 보니까, 응, 이게 가늘더라고.
가늘어 그러면 남겨놓고 이걸 이렇게.
이렇게 막 놓는 거야?
그만큼만 넣어봐.
그래, 좀.
아니, 그럼 나도 모르겠는데 그 정도면 넣으면.
그럼 여기다 하지 그래요? 편하게.
무슨 공법이래요?
그래서 요번에
<laughs>
앉아보세요.
무슨 공법인지?
정신 사나운 저 산림청 어디 거예요?
저기서 살림까지 어디 거야?
<laughs> 물 한번
응? 응.
뭘 몰래.
아, 솥뚜껑.
했다며 다.
했는데 그래도 또 그럼.
사장님이 했으니까 못 믿어.
아, 이게 이제 막 쓰고 막 그냥 아무거나 떼도 되겠네. 이게 얼마야? 야, 다
사장님 이거 넣어?
응.
세네.
이래갖고 어떻게 해? 시골에서 전도 안 붙여봤나 봐.
아, 그런데도 안 해봤어요. 프라이팬에만 해.
이게 에어가 밀어주는구나.
네.
이것도 괜찮네. 아무거나 떼기 좋고.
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, 민사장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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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.
어?
예. 그 옆으로 흘려버려요. 예.
이 양반들이 이거 지금.
아니, 씨, 이걸 나보고 옆으로 흘려버리니 이거 말이 여기 막 걸려. 아니, 씨. 아니, 뭐 이게 허연 게
아니 테이블 달랬지 누가 이렇게 뭐야 이게 테이블이야?
해버려요?
테이블이야?
저 가죽 장갑 있으면 좋은데.
있어, 차에.
차에는 나도 저쪽 밑에 가면 많어.
그냥 이렇게 하면 되지.
어?
오! 사모님 왜 이렇게 터프해졌어?
원래 그래.
오!
아, 이 양반들 아주 시끄러운 양반들이네.
오, 갑자기 이상해졌어.
아니 그렇게 하면 되지 그걸 가득 장갑 갖고 난리야.
<laughs> 야, 엄청 터프해지셨네.
아, 이게 그러면 저거보다 왜냐면 지금
남자들 속 터진다 속 터진다.
응.
아니 지금 이제 다 있는데 장작난로를 이제 장작만 떼는 거를 내가 하는지 어떻게 할까 하는데 아 미국에다 그 저 탄피통으로 하는 걸 신청했더니 통관이 안 돼서 안 나와요. 15만 원만 날렸잖아.
야, 이거 솥뚜껑에다가 이거 진짜 말이 안 된다, 이거.
됐어.
터졌어.
조금 터졌네.
아, 이게 씨, 안 터질 수가 없네.
미국 스타일이다 완전히.
어? 아, 뜨거워. 안 터질 수가 없어. 씨. 그리고 최선을 다한 거요.
응.
응?
잘하신 건데. 좋긴 좋다.
조금, 조금.
이 솥단지에다 하니까 널르고.
아, 최고인데? 응.
근데 이미 그거 뭐 보롭고 갖고 다녀야지. 아,
<laughs> 가스 갖고 댕겨야 되지. <laughs> 가스.
어?
<laughs> 나있다.
뭐, 토치. 토치 거기 있어, 토치. 아, 토치 있다니까, 저기. 민현이, 거기 가서 티슈 좀 줘. 이 기름 좀 닦고 또 굽게.
이주가 어디 있어 또?
그 장바구니 같이 생긴 거.
네가 들고 오는 건데. 아니요. 그러면 저거예요.
아니 야 이 코펠 이거 몇십 년 만에 본다 이런 코펠.
5개짜리. 5개짜리 사와. 우리는 이거 먹어보고 괜찮아서 한 박스 사거든.
어?
<laughs> 그런데 또 다른 거 사봐.
이게 코펠 있잖아요.
응.
유통기간 지나서 못 먹지.
라면 끓이면 이게 화력이 좋아가지고 진짜 맛있잖아요.
그러니까.
아니 양은 내가 끓이면 최고예요. 꼬들꼬들 질겨.
우리 집은
그러니까 이거 문제가 좀 있어.
저 4분 30초인가 뭐 저거를 해갖고 타이머 해놓고
그래서
타임을 해놓고
끓여요.
아 여보 덮어둬.
나는
아 나 그거 참 짜증나네 그 정말.
여보.
아, 이거 진짜 아니 이거 어디서 하냐고.
아, 그 안 타.
응?
안 탄다니까?
야, 어디?
이거 좋네 진짜.
희한하게 이 옆에 갔는데도 얘 봐, 손 안 뜨거워.
이거 벽돌에다가. 그러니까. 아니 이거 딱 좋다. 벽돌을 막아놓고 이거 하니까.
<laughs> 캠핑 할 때 이게
짠, 짠.
아, 그만 열어. 일로 나온다니까.
예? 아니 이거 안 끓여요. 그래요?
여보 빨간
아니
아,
거도 빨간 거.
세상에 난 스프 또 털어서 허락받는 것도
맘대로 해, 맘대로. 안 돼.
아니 빨간
처음이네.
나도 지쳤다 이제.
거. 빨간 거.
야, 이 인생 살도록
아유, 진짜.
아니 이걸
내가 누구한테 허락받고 라면 스프 털어보긴 또 처음이네.
여보 이거부터 해. 이게 건더기.
그래도 그럴 때가 좋을 때인 것 같아요.
그죠?
<laughs> 예.
맞아요.
뚜껑을 덮으면 넘어요.
아니, 이 가스가 약하다면 어떡하라는 거.
내가 라면 끓이면 박사요.
아 덮어도 돼요?
라면 박사.
야, 이거 진짜 아니 진짜 잡숴보라니까. 제가 끓이면
저 이제 넣어도 돼.
응. 뭐.
빨간 건더기.
환장할 맛이요. 이게 찍으시가 언덕에 조심을 하세요. 머리를 함부로 디민다니까. <laughs> 예?
소리는 안 나와?
야, 오늘 재밌다.
소리.
알았어.
중고를 샀더라고.
차는 아우딘가?
뭘 준 걸 다.
텐트를 노스페이스 중고를 샀는데 칠 줄은 몰라. 내가 다 쳐줬는데 너무 예쁜 거 있지. 하는 행동도 그렇고 생각하는 것도 있고 겸손하고.
물 끓었다. 어렵게 끓인다. 가스 이거 다 떴어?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